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힘든 상태에서 하루를 보내셨습니다. 그런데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기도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성경을 보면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쫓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제자들이 예수님을 뒤따라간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럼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까? 자신의 모든 문제, 걱정, 근심, 이 모든 것들을 고치기 위함이었습니다. 사람들이 이러한 이유로 예수님을 찾으니 제자들이 예수님을 뒤따라온 것입니다. 예수님, 이 사람들의 문제를 어제와 같이 해결해 주셔서 우리의 위치를 한번 올려주십시오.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점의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. 거기서도 전도하려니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다. 제자들은 이 땅에서 잘됨, 이 땅에서의 고민을 해결할 것을 위해 주님을 찾았습니다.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의 관점은 병고침이 아니었어요. 전도였습니다. 즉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면 전달할 수 있을까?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까? 우리의 관점도 제자들과 같이 이 땅에서 잘 되기 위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쫓고 있지는 않습니까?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해결하십니다. 그 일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면 우리 주님께서 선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. 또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제자들의 관점이 달랐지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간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먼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바로 그것입니다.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관점, 나의 시선, 나의 편견, 이 모든 것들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, 즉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른 사람을 긍휼하게 보셨던 그 눈을 통해서 옆에 있는 지체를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. 그 눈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.